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입니다. 자, 지금 보이는 건요, 어, 바로 S 검색식입니다. 자, 이 S 검색식, 이게 뭐냐면 전자동으로 잡히는 겁니다. 안 믿겨지시죠? 자, 이 검색식이 뭐냐면요, 종목을 잡아주는 거거든요. 종목을 잡아주는 건데, 이 검색식은 어, 수동도 있고, 제가 만들어 놓은 거는 수동도 있고 자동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S 검색식은 어, 자동 검색식입니다. 자동. 이 자동이 무슨 말이냐? 키움에 있는 캐치를 이용해 가지고 매수 매도가, 여기 보면 자동 매수 보이죠? 자동 매수, 자동 매도가 보이죠? 그래서 키움에 있는 검색식을, 어, 캐치를 이용해 가지고 어, 자동으로 매수 매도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검색식은 어, 많은 분들이 도전을 많이 했을 겁니다. 하나같이 전부 다 실패했을 거예요. 종목이 많이 뜨고 거기서 또 골라야 되고 의미가 없습니다. 빛 좋은 개살구라는 거죠. 그런데 어, 위너스TV 제가 만들어 놓은 이 조건 검색식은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예, 저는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종목 하나 떴습니다. 하나. 예, 두 시 이십오 분에 이, 어, 사, 제가 이제 에스 삼십팔 버전이거든요. 딱 한농화성 딱 하나 떴습니다. 예, 딱 하나 떴고, 어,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정말 최고의 검색식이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검색식은요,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정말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 예, 고민하실 필요 없이 이 자동 검색식은 어, 여러분들이 어, 자동으로 전자동으로 돌릴 수가 있기 때문에 매수 매도가 알아서 다 됩니다. 아무것도 손 안 대셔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건 검색식 한농화성 오늘 딱 포착돼 가지고 어, 매도까지, 매수, 다시 말씀드리지만 매수 매도가 전자동이다. 아무것도 손 안 대고 그냥 할 수가 있다. 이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자, 검색식 써보실 분들, 자, 오늘 후기 한번 보겠습니다. 쓰시는 분들. 자, 세로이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면 사십이만 육천 원 그냥 깔끔하게 수익이 나왔죠. 검, 검색식. 그리고 또 보겠습니다. 세로이님부터 수익 조아님 또 보겠습니다. 검색식 예, 삼십사만 원 깔끔하게 또 수익이 나왔죠. 그리고 또 보겠습니다. 검색식 실제 후기입니다. 보람님 보겠습니다. 검색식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호호마마님 이십오만 사천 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주식영웅님 삼십이만 원. 다 이게 캐치입니다. 캐치. 예, 캐치로. 그리고 주식영웅님 블루레인님 이십사만 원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빨간 우산님 이십만 원 수익 축하합니다.
그리고 콜라님, 예, 이십칠만 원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전화무정님, 예, 오십육만 원 수익. 정말 이 검색식은요, 하루에 한 개 아니면 두 개거든요. 물론 안 잡히는 날도 있어요. 많이 잡힌다고 도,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S 검색식이 좋은 점, 깍두님, 예, 오늘 한농화성 요렇게 전부 다 수익을 다 냈다. 최고의 검색식 중에 하나다. 이 S야말로 여러분들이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 전자동 매수 매도가 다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요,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왜? 내가 자동으로 수익이 난다고? 됩니다. 이게 키움의 캐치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검색식을 집어넣어 가지고 매수 매도는요, 알아서 됩니다. 스타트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돼요. 손으로 스타트 버튼만 눌러 놓으시면 알아서 다 되고요. 자, 이거를 평생을 쓴다. 너무너무 좋죠. 정말 평생을 쓴다는 거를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검색식 받으실 분들은요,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검색식이라고 문자를 하나 보내주세요. 예, 조건 검색식 한번 보내주실 분들은 예, 공일공 오칠오칠 구오사이로 검색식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한 번 받으면 평생을 쓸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필요하신 분들은 오칠오칠 구오사이 검색식 보내주시고 어, 조댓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